X가 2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. 야, 이거 합차 아니냐? 지수로 바꿔도 되고 그냥 해도 되고. 지수로 바꾸는 게 편하면 지수로 바꾸면 되는데 이거 x의 4분의 1승 분의 1이니까 x의 마이너스 4분의 1승으로 바꿀 수 있는 거 맞아? 지수 법칙? 에다가 얘는 x의 4분의 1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4분의 1승 에다가 얘는 x의 2분의 1승 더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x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승으로 바꿔주면 얘를 계산한 게 x의 제곱, 이거 제곱해주는 거니까 2분의 1 마이너스 이거.
아, X. 그럼 또 저거 이렇게 합쳐내.
그렇지. 그럼 얘랑 얘랑 또 합차해주면은 얼마 나오는 거야? X의 1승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1승이고 얘랑 얘랑 또 계산 합차해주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2승이지. 얘가 이제 x에다 2를 집어 넣어주면은 4 마이너스 4분의 1이니까 4분의 15.